안녕하세요. 베버리힐스 대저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는 정말 특별합니다. 우리는 모두 더 나은 자신이 되고 싶어 하죠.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은 그 답을 찾기 위해 자기확언과 명확한 인생 목표 설정, 그리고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이 인생에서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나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목표 달성을 위한 첫 걸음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오늘 함께 배워보면서 하나씩 실천해 나가면 반드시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자기확언이란 무엇일까요? 자기확언은 매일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자신을 믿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자기확언은 왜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자기확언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더 큰 자신감을 얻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매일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주면 부정적인 생각들이 사라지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힘을 얻게 되죠. 또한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나는 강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다. 나는 매일 조금씩 더 성장하고 있다. 나는 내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런 긍정적인 확언들을 매일 반복하는 것이 여러분의 자신감을 키워주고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제 두 번째로 목표 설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목표는 성공적인 삶을 위한 나침반과 같아요. 하지만 막연한 목표는 달성하기 어렵죠. 그렇다면 목표를 어떻게 설정해야 할까요? 목표 설정의 핵심은 SMART 원칙입니다. 목표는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실현 가능한 목표여야 합니다. 이렇게 SMART한 목표를 설정하면 목표를 이루는 것이 훨씬 쉬워집니다. 그럼 SMART 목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S. Specific. 목표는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목표가 너무 모호하면 무엇을 해야 할지 확실히 알기 어려워요. 예를 들어 건강해지겠다는 목표는 너무 넓고 불명확하죠. 대신 체중을 5kg 감량하겠다처럼 명확하게 정의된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목표 설정 예시로는 3개월 안에 체중을 5kg 감량하겠다. 매일 아침 30분 동안 조깅을 하겠다. 한 달 내로 하루 3리터 물을 마시겠다. 이처럼 목표가 구체적이어야만 나아갈 방향이 뚜렷해지고 실천하기가 쉬워집니다. M. Measurable.
목표는 측정 가능해야 합니다. 목표를 달성했는지 얼마나 진행했는지를 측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더 건강해지겠다는 목표는 측정할 수 없지만 매일 30분씩 운동하기는 측정 가능하죠. 이렇게 측정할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하면 자신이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었는지 쉽게 알 수 있어 동기부여가 됩니다. 측정 가능한 목표 설정 예시로는 매일 1시간씩 운동을 하겠다처럼 시간을 측정, 매주 책 한 권을 읽겠다처럼 읽은 책의 개수로 측정, 3개월 안에 5kg을 감량하겠다. 체중 변화를 측정. 목표를 측정할 수 있으면 목표 달성 여부를 체크하고 성취감을 느끼는 데 도움이 됩니다. A. Achievable. 목표는 실현 가능해야 합니다. 너무 큰 목표를 세우면 쉽게 좌절하거나 포기할 수 있어요. 따라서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처음 운동을 시작하는 사람에게 하루 2시간씩 운동하는 목표는 비현실적일 수 있지만 하루 30분씩 운동하기는 충분히 실현 가능한 목표일 수 있습니다. 실현 가능한 목표 설정 예시로는 한 달 안에 10kg을 감량하겠다. 너무 과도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한 달 안에 2kg을 감량하겠다가 더 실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매일 1시간씩 운동하기. 만약 운동을 하지 않았다면 주 3회 30분씩 운동하기처럼 점진적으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표가 너무 크면 중간에 포기할 수 있으니 점진적으로 달성 가능한 목표로 설정하세요. R. Relevant. 목표는 자신의 가치관과 맞아야 해요. 목표를 설정할 때 자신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고려해야 합니다. 만약 매일 10시간을 공부하겠다는 목표가 있다면 그 목표가 자신의 현재 상황과 가치에 부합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목표는 자신이 진심으로 원하고 가치를 두는 것과 관련이 있어야 실천하는 데 힘이 납니다. 관련성 있는 목표 설정 예시로는 하루에 30분씩 명상하기. 마음의 평화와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관련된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1년 안에 나만의 책을 출판하겠다. 글쓰기나 창작 활동을 중요하게 여긴다면 이 목표는 의미 있는 목표일 수 있죠. 자신의 가치관에 맞는 목표를 설정하면 더 열정적으로 실천할 수 있게 됩니다. T. Time minus bound. 목표는 반드시 기한을 설정해야 합니다. 목표가 기한이 없으면 끝없이 미루게 되고 성취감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구체적인 기한을 설정하면 목표를 향한 행동에 책임감을 느끼고 목표를 향해 집중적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기한이 설정된 목표 예시로는 3개월 내로 5kg을 감량하겠다. 6개월 안에 영어 단어 1000개를 외우겠다. 1년 안에 재정적 독립을 이루겠다. 기한을 설정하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일정을 짜고 실천하는 데 더 많은 동기부여가 됩니다.
이제 모든 SMART 요소를 포함한 목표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체중 감량 목표를 설정한다면 S. 3개월 안에 5kg을 감량하겠다. M. 매일 30분씩 운동하고 식단을 관리하겠다. A. 하루에 1시간씩 운동하기는 힘드니까 30분씩 운동하겠다. R. 건강한 몸을 만들고 에너지를 높이는 것이 내 목표에 부합한다. T. 3개월 안에 5kg을 감량한다. 이 목표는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실현 가능하고 자신에게 의미 있는 목표이며 기한까지 달성할 수 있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SMART 목표 설정을 활용해 목표를 달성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목표를 명확히 하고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계획을 세운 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가면 결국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SMART 목표 설정을 통해 성공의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기확언과 목표 설정을 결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동기부여로 자기확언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결합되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힘이 더 강해지죠. 예를 들어 매일 30분씩 운동하기라는 목표를 설정했다면 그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자기확언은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나는 매일 꾸준히 운동을 하며 내 몸과 건강을 지킬 수 있다. 이렇게 자신에게 긍정적인 확언을 반복하면서 매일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설정한 목표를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목표를 달성하려면 실천이 가장 중요하죠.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활용해 보세요. 1. 계획 세우기. 첫 번째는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일일 계획과 주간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작은 단위로 나누어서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예를 들어 매일 30분 운동하기, 일주일에 3번 요가 수업 듣기처럼 구체적이고 작은 목표를 설정하면 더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계획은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캘린더나 플래너에 적어두세요. 그리고 우선순위를 정하고 중요한 일부터 처리하세요. 이렇게 하면 중요한 일들을 놓치지 않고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습니다. 2. 성공 시각화. 두 번째 방법은 성공을 시각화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달성한 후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예를 들어 운동 목표를 세웠다면 목표를 달성했을 때의 기분이나 목표를 이루었을 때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상상해 보세요. 매일 몇 분씩 조용히 앉아 그 모습을 머릿속으로 그려보세요. 이렇게 시각화하는 것이 목표 달성을 위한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여러분이 목표를 달성하는 모습을 상상하면 자신감을 더욱 높일 수 있어요. 3. 책임감 부여. 세 번째는 목표 달성에 책임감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목표를 이루는 책임을 부여하고 그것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세요. 목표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친구나 가족에게 목표를 이야기하고 진행 상황을 체크해 보세요. 그들의 격려와 지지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목표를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노력을 지속적으로 해나가세요. 4. 피드백 받기. 네 번째는 피드백을 받는 것입니다. 목표를 이루는 과정에서 주변 사람들에게 피드백을 받고 그 피드백을 통해 자신을 발전시켜 나가세요. 피드백을 받을 때는 겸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자신을 개선하는 데 집중하세요. 피드백을 반영하여 계획을 수정하거나 보완하는 것이 목표 달성에 더 가까워지는 길입니다. 5. 성공 축하. 마지막으로 작은 성취를 축하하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그 과정에서 작은 성취를 이룬다면 자신에게 보상을 주는 것도 중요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성공을 기념하면서 자신감을 높이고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어요. 성취를 기록하고 그 기록을 보면서 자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확인해 보세요. 성취의 기록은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오늘은 자기확언과 명확한 목표 설정, 그리고 그 목표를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매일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주고 인생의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이 방법들은 단순한 방법이 아니라 여러분이 더 나은 삶을 살아가고 꿈을 실현하는 데 있어 중요한 도구가 될 거예요. 자신을 믿고 목표를 세우며 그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과정에서 성장과 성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예요. 상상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그럼 오늘 하루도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채워보세요. 나는 오늘 하루를 긍정적으로 보낼 수 있어요. 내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어요. 이 말을 매일 자신에게 해보세요. 비록 오늘은 작은 걸음일지라도 그 작은 걸음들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거예요. 힘든 순간이 있더라도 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함께 성장하고 함께 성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라면 목표는 반드시 이루어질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여러분의 가능성을 믿고 한 발짝씩 나아가세요. 그 길은 쉽지 않을 수 있지만 그 길을 함께 걸어갈 동료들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여기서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함께라면 모든 목표는 반드시 이루어질 거예요. 감사합니다.